질문을 해도 될까요, 구루?
그러게나.
구루, 제 자랑을 하진 않겠습니다. 많은 구루들께 배우고 익혔어요. 베다와 경전도 다 외웠습니다. 그런 저를 제자로 받아주시는데 한 달이 걸렸습니다. 그런데 싯다르타는 단 이틀 만에 받아주시네요.
참 지식은 바닷물에 녹아든 소금과 같아야 한다. 그때 소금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지. 내가 이 물그릇에 모래를 조금 넣으면 그건 요가의 측면에서 뭐라고 말을 할 건가?
이건 아주 단순합니다, 구루. 모래가 앉자마자 물은 깨끗해집니다. 마실 수 있게 되지요.
요가의 측면에서 답하라고 하지 않았나? 싯다르타,
예, 구루.
자네가 한번 설명해 보겠나?
예. 구루, 이 모래 알갱이들은 욕망, 분노, 자존심, 탐욕을 상징합니다. 마음이 이 네 가지를 극복할 때 청정한 물처럼 완벽한 지혜를 얻죠.
전도파, 답을 얻었길 바란다. 내가 왜 싯다르타를 이틀 만에 제자로 받아들였는지.